안녕하세요. 돈 세는 구멍막아 돈버는티비 이천희망티비 이천입니다. 요즘 감기에 걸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저도 감기 때문에 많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유튜브 방송 계속 돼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방송을 찍고 있고요. 감기 걸리신 분들 있으시면 빨리 나으시기 바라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이나 가족분들이 갑자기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병실이 없어서 일 인실을 배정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무래도 일 인실 병원비 비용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상당히 신경 쓰이는 게 사실입니다. 실손의료비 보험에 가입하셨다면 일 인실을 사용하시더라도 어느 정도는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에 가입하신 제 고객분들께서 가끔 이런 경우에 저한테 질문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럴 때 얼마나 보상받는지 약관에 나와 있는 내용하고 계산식을 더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손의료비 보험이 나오고 나서 상당히 많이 변했습니다. 따라서 가입 시기별로 보상의 정도가 약간 다르고요. 자기 부담의 정도도 약간 다릅니다. 요 몇 년 사이에 가입하신 분들은 대부분 실제 의료비의 급여는 구십 퍼센트, 비급여는 팔십 퍼센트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일 인실 같은 상급병실에 가입했을 때는요, 보상은 되지만 비급여의 팔십 퍼센트까지 보상이 되는 게 아니고요. 상급병실료 차액의 오십 퍼센트, 일평균 십만 원 이하까지만 보상이 됩니다. 입원하실 때 원무과 직원이나 담당 간호사에게 상급병실료 차액이 얼마나 되냐고 질문을 하면요, 아마 상당히 친절하게 알려줄 겁니다. 그 금액을 한번 들어보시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면 일 인실에서 치료를 받으시고 회복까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 비용이 좀 부담스러우시면 빨리 이, 삼 인실이나 다인실이 났을 때 병실을 옮겨달라고 간호사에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상급병실료 차액에 대해서 약관에 나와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입원 시 실제로 사용한 병실과 기준 병실의 병실료 차액에서 오십 퍼센트를 뺀 금액, 다만 일일 평균 금액 십만 원을 한도로 하며 일일 평균 금액은 입원 기간 동안 상급병실료 차액 전체를 총 입원 일수로 나누어 산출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요, 약관의 중간 내용을 이렇게 빼왔는데요. 일일 평균 금액 십만 원을 한도로 하며 일일 평균 금액은 입원 기간 동안 상급병실료 차액 전체를 총 입원 일수로 나누어 산출합니다. 우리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처음 입원한 병실에서 치료를 받고 회복을 한 후에 퇴원을 한다면 요 문단이 유의미한 내용은 아닌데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처음에 병실이 없어서 일 인실에 입원했다가 병실이 나서 이 인실이나 다인실로 옮겼다면 입원 기간 동안 상급병실료 총 금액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병실에 입원했다 퇴원한 거하고는 좀 달라지겠죠. 이럴 때 그 금액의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입원일수로 나눈 금액이 나옵니다. 그 금액이 십만 원 이하라면 그 금액 전체를 보상받을 수 있고요. 십만 원이 초과한다면 십만 원까지만 보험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계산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급병실을 사용했을 경우 최종 병실료 계산식인데요. 우리가 진료비 영수증을 보면요, 입원비 항목에서 비급여 항목을 보면 그 금액이 상급병실료 차액입니다. 영수증에는 상급병실료 차액이라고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루를 입원했다고 가정하고 그 금액에서 오십 퍼센트를 곱한 다음에 그 금액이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이 나왔다면 오만 원이 보상이 되는 거고요. 그 금액이 십오만 원이 나왔다면 십오만 원이 보상되는 게 아니고 십만 원까지만 보상이 됩니다. 이 계산식은 하루 기준이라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몇 가지 예제를 좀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료비 계산서상에 상급병실료 차액이 십사만 원인데 하루를 입원했다면 십사만 원의 오십 퍼센트는 칠만 원이기 때문에 십만 원 이하에 듭니다. 따라서 칠만 원을 가입하신 실손의료비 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요, 마찬가지로 하루 입원했고 상급병실료 차액이 이십팔만 원이 청구됐다면 그 금액의 오십 퍼센트는 십사만 원입니다. 하지만 십사만 원은 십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십만 원만 보상이 됩니다. 세 번째 예제는 한 오 일 정도 입원했다고 치고요. 상급병실료 차액의 전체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을 하면요. 먼저 백이십만 원에 오십 퍼센트는 육십만 원입니다. 이 육십만 원을 입원일수 오 일로 나눠주면요, 십이만 원이 나오고요. 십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하루당 십만 원까지만 보상이 됩니다. 오 일을 입원했기 때문에 십만 원 곱하기 오 일은 오십만 원, 즉 오 일 입원해서 상급병실료 차액이 백이십만 원이 나왔다면 가입하신 실손의료비보험에서 오십만 원만 보상이 됩니다. 마지막 예제는 상급병실료 차액 청구 금액이 육십만 원이 나왔는데 오 일을 마찬가지로 입원하셨다면 육십만 원에 오십 퍼센트는 삼십만 원, 입원일수 오 일로 나눠주면 육만 원이 됩니다. 육만 원은 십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하루당 육만 원이 보상이 되고요. 오 일을 입원했기 때문에 삼십만 원이 보상이 됩니다.
아까 방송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요, 실손의료비 보험이 보장하는 범위도 보장하는 내용도 그리고 약관상도 많이 변해왔습니다. 따라서 블로그에서 상급병실료 차액 입원비 보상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약간씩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보험금을 지급하는 부서에서 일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요. 제가 평소에 이런 내용을 검증받기 위해서 독립사정사로 활동하시고 계시는 이로운 소장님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이로운 소장님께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이 내용 중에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 나중에 댓글로 그 부분을 바로 잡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병원에 입원했는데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입원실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일 인실에 입원했을 때 실손의료비 보험에 가입했으면 얼마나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돈관리 되세요.